안녕하십니까. 오늘 2020년 8월 19일이네요. 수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11시 2분입니다. 오늘 좀 특이한 종목이 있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우리가 스페코나 빅텍 같은 놈들은 방산주로 인식하고 있잖아요. 근데 오늘 스페코가 상한가 같고요. 빅텍이 한 11% 올랐습니다. 다 잘 아시겠지만 스페코가 오늘 상한가 간 거는 홍수가 나가지고 비가 많이 와서 도로가 유실되고 또 포트홀이 생겨가지고 도로가 다 파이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도로의 아스콘 작업을 다 다시 해야 되거든요. 수평을 맞춰가지고. 그러니까 아마 그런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관련해 가지고 상한가를 간 것 같아요. 참고로 스페코는요, 친환경 에너지 풍력 있잖아요. 풍력 이렇게 선풍기 같이 생긴 그 아래 몸통 바디 이거, 그리고 윈드탑이라고 그러나요? 그걸 만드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멕시코 현지에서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스페코는 이번에 코로나 전국에서도 실적이 괜찮았어요. 1분기, 2분기 전부 다 흑자를 냈습니다. 근데 빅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11%나 올랐는데 얘는 방산주 맞잖아요. 근데 11%나 올랐거든요. 그러니까 방산주로 오른 게 아니에요. 지금 코로나19가 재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그 감염자들을 실시간으로 위치 추적을 해야 되는데 그 기술을 빅텍에서 가지고 있어요. RTLS 기술이라고 그러는데 일종의 전자태그 같은 겁니다. 전자통신연구원하고 공동으로 개발해 가지고 지금 이 기술을 빅텍에서 보유를 하고 있고요. 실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서울시하고 자전거, 공공자전거 무인 대여 시스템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아마 맞을 겁니다. 공공자전거 무인 대여 사업을 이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자전거 위치를 찾아내고 필요할 때 주파수를 찾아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와이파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와이파이가 안 되는 곳에 자전거를 숨겨놔도 이 빅텍의 RTLS 기술로 다 찾아내요. 그러니까 감염자들한테 이렇게 태그를 하나 붙여놓으면 실시간으로 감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11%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. 요 빅텍은요, 얼마 전에 그 잠수함용 ES 기술이라고 그러나요? ES 장비, 전자장비인데요. 그걸 국산화 시켜가지고 한번 급등한 적이 있어요. 이제 전자 신호를 식별하는 기술인데, 이제 적의 함정이라든가 또 레이더에서 방사되는 신호라든가 항공기에서 방사되는 신호를 수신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내는 기술이죠. 이게 아마 전 세계적으로 서너 군데밖에 이 기술을 보유한 나라가 없을 겁니다. 이걸 국산화 해가지고 지금 value up이 됐거든요. 원래 이 회사 한 3월 달까지만 해도 한 500억대, 시가총액 500억대 회사였어요. 지금은 시가총액 2100억에 안착을 한 상황이고요. 아마 더 내려가진 않을 겁니다.
요 빅텍의 RTLS 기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건 원거리 태그를 다는 거고, NFC, 상대적으로 또 NFC 전자 태그가 있잖아요. 우리 그 핸드폰에 보면 NFC 기능이 있잖아요. 이거 뭐 단말기에다 우리가 이렇게 갖다 대면 그 교통카드도 인식해주고 또 자동차 스마트 키도 이 기술로 하는 거잖아요. 또 멤버십 카드라든가 뭐 전자 신분증 이런 거 갖다 대면은 바로 그 통과할 수 있게끔 해주는 기술이 NFC 기술인데, 이게 전자 태그 기술입니다. 그러니까 빅텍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NFC 기술이나 다 비슷비슷한 건데, 빅텍이 가지고 있는 것은 원거리 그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NFC 전자 태그 얘기가 나왔으니까 드린 얘기인데, 지금이 코로나 정국이잖아요. 그 비접촉이 지금 추세거든요. 이게 트렌드인데, 언택트가 트렌드인데, 지금 보면 언택트 관련돼서 다 올랐어요. 지금 딱 두 가지 남았네요. 이제 사람들이 그 디지털로 쇼핑을 하다 보니까 전자결제 관련된 종목들, 그리고 이거 전자태그 관련된 종목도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뭐 유비벨록스라든가 누리텔레콤, 뭐 언뜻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가 한번 요거 조금 이따 시간 나면 요 종목 확인해 가지고 제가 한번 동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. 자, 지금 굉장히 늦은 시간입니다. 11시가 넘었는데요. 자, 오늘도 그 성공적인 투자하셨을 걸로 믿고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